우리 참 그 부민교회 성도님들은 제가 자주 느끼지만 참 이렇게 목사가 뭘 하자 또 어떤 요청을 하면 너무 말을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구역 연합 예배한다니까 평소보다 더 많이 이렇게 탁 이렇게 앉아주시고, 예, 정말 이쁘십니다. 한 두 명 빼고 정말 이쁘십니다. 예. 제가 금요철야 때 설교 중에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이번 휴가 다녀온 얘기를 잠깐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이번에 이제 저희 팔순 넘은 아버지하고 또 어머니 모시고 그렇게 저 멀리 제주 아일랜드라고 들어보셨어요 혹시? 거기 이제 다녀왔습니다. 가서 정말 오랜만에 제가 그 휴가 가면서 예? 예, 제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 순서를 제가 좀 바꿨습니다. 예, 저는 설교자를 한 분 더 모신 줄 알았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순서를 좀 바꿔서 하겠습니다. 제가 가가지고, 까먹었습니다. 예. 가서 3박 4일 동안 갔는데, 참 좋았습니다. 제가 가면서 우리 교육자들, 또 특별히 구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이번 휴가 때는, 제가 그동안 휴가 때 계속 막 장례도 나고 이래가지고 이번 휴가 때는 진짜 위독하신 분 아니면 진짜 장례가 난 일 아니면 다른 일들은 구목사님이 담임 목사라 생각하고 <laughs> 처리하고 나한테 절대 연락하지 말라고 그러고 이제 잠적을 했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잠적했는데, 그럼 제주도에 뭐가 유명합니까? 돌, 죄송합니다. 먹는 거 중에. 예, 한라봉 많이 있죠. 지금 말씀하신 거 거의 다 먹었고, 특히 이제 갈치 먹었어요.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입에서 아직도 비린내가 나요. 갈치 먹고 부모님도 갈치 사드리고 갈치를 먹었어요. 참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신기한 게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도 그랬나 봐요. 그 벳새다 들녘에서 귀한 말씀으로 5,000명 이상 설교도 하셨지만 떡이 뭐가 중요하냐? 말씀으로만 살아라 하지 않고 말씀도 먹이시고 떡과 물고기, 생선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참 이렇게 음식을 통해서 회복되는 게 참 이거구나. 제가 이번에 휴가 때 맛있는 걸 먹으면서 이렇게 많이 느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식당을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오늘 제목을 보시면 제가 제목을 진정한 레스토랑이라 그랬어요. 진정한 레스토랑 그랬습니다. 식당을 영어로 레스토랑이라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레스토랑 그러면 경양식, 그쵸? 뭐 이렇게 좀 품이 있는 스테이크, 뭐 이게 레스토랑을 생각하는데 사실 식당이 영어로 레스토랑이에요. 근데 저 레스토랑이란 말이 어떻게 나왔는가? 예, 여기 우리 영어 선생님 강창훈 집사님 앉아 계신데 죄송합니다. 번데기 앞에서. Restorate라는 회복하다라는 단어에서 나왔대요. 어원이 회복하다. 회복하다에서 나온 단어가 레스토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음식을 먹음으로 우리가 맛있다, 뭐 건강해진다 정도가 아니고 우리의 멘탈, 기분, 컨디션 이런 것들이 회복되게끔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대결을 했습니다. 누가 참 신이냐? 엘리야가 이겼어요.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그 자리에서 죽였습니다. 그렇죠? 죽이고 이제 이겼다 그러고 있는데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라는 아주 악한 여자가 그 소식을 듣고 내가 저 엘리야라는 선지자를 가만두지 않겠다. 군대를 풀어서 내가 너 하루 24시간 만에 잡아서 죽여버리겠다. 선전포고를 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선지자 엘리야가 마음이 갑자기 막 쪼그라들어서 도망을 가요. 저 광야로 도망가서 로뎀나무 아래 탁 앉아서 하나님, 제가 조상들보다 형편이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럴 거면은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정말 대선지자라고 말하기 힘든 부끄러운 고백들을 하나님 앞에 하게 됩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이 18장 전체에서, 19장 전체에서 회복을 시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세 단계로 회복을 시키세요. 근데 그 첫 번째가 음식을 통해서 회복을 시키십니다. 그렇죠? 물과 떡을, 숯불에 구운 떡을 가지고 먹게 하고 일어나 먹으라, 일어나 먹으라. 예. 여러분, 맛있는 거 좀 드십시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드시고 행복하십시오. 그것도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원리예요. 예. 때로 힘들 때 저 기장의 카페도 가시고 음식을 통해서, 그런 맛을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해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기운을 좀 차린 엘리야를 40주야를 걸려가지고 호렙산으로 가게 하십니다. 호렙산에 딱 갔더니 갑자기 하나님께서 무서운 막 자연 현상들을 보여주세요. 큰 지진, 막 불, 화염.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가 8절까지 읽었지만 그런 것들이 막 현상이 일어나다가 여러분 성경 있으신 분들은 11절 마지막과 12절 한번 보십시오. 혹시 있나요? 네, 떴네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뭐가 있다고요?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두 번째 회복은 뭘로 시키셨어요? 강력한 신기한 영적인 체험, 기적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게 다 있을 동안에 하나님의 임재는 없었고 언제 하나님의 임재 있었다고요? 세미한 주의 음성이 들릴 때 회복이 일어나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떡으로 회복시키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으로 회복을 시키셨다 하는 거예요. 맛있는 것도 드시되 맛있는 말씀, 맛있는 설교도 찾아 들으셔야 돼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을 시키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회복이 되는 여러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우리의 육신의 회복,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을 회복을 시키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세 번째 회복인데, 네가 왜 여기 있느냐 그랬더니 저 혼자만 남았습니다. 엘리야. 저 혼자만 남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아니다. 자, 본문 저 뒤에 보니까 18절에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자기는 자기 혼자 아합과 이세벨과 싸워서 신앙 지키다가 이렇게 번아웃 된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동역자들을 다 준비시켜 놓고 계셨어요. 몇 명이나요? 7,000명을 남겨두셨어요. 그 얘기를 듣고 엘리야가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명 받아들고 하나님 가라한 곳으로 떠나요. 여기까지 엘리야의 휴가가 끝나고 다시 출발, 사역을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 주일을 하다가 지치거나 여러 가지 일들로 지치면 나 혼자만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남자분들과 대하다 보면 군대 얘기하는 분들 간혹 있잖아요. 들어보면 본인이 제일 힘든 군대에 있었어요. 다 자기 군대가 제일 힘들어요. 자기 부대가 제일 힘들었어요. 다 들어보면 그래요. 여러분, 우리도 주의를 하다 보면 내 상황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나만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아닙니다, 여러분. 옆에 둘러보세요. 얼굴은 천사처럼 하고 있지만 주님 은혜 아니면 여기 앉아 있을 수 없는 현실을 살아온 성도님들이 여기 수두룩하게 계십니다. 지금 바로 옆에 앉아 계신 분들은 좀 친하니까 앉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우리 성도님들을 다 대충 알잖아요. 어떻게 사시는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제가요, 휴가 가기 전 주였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하는데 너무 더운 날이었어요. 가만히 있어도 막 땀이 막 비 오듯이 오는 그런 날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부산시 서구 임시수도 기념로 29-8 장사스위트홈 빌라에서 출발해서 교회까지 이렇게 오는 그 길에 어떤 이렇게 걸어서 가는데 누가 느낌이 약간 좀 이상했는데 뒤에서 누가 저를 이렇게 싹 만져요. 여러분, 그 예수님 당시에 혈루증 여인 <laughs> 예수님 옷깃을 이렇게 만진 거 아시죠? 저도 순간 그 짧은 시간도 아, 우리 교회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바로 교회에 다 와서 그랬거든요. 누가 나를, 그래서 저는 대사를 준비했습니다. 누가 나를 만졌느냐, 내게서 지갑이 나갔도다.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딱 만지는데 보니까 여러분 윌 아십니까? 야쿠르트. 윌을 하나 이렇게 탁 쥐어주세요. 뒤에서. 딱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이에요. 근데 그 야구르트 카트로 일을 하시는 분이 저쪽에 카트 세워놓고 저를 보고 너무나 반가워가지고 달려오셔서 이걸 탁 쥐어주고 톡 뒤도 안 돌아보고 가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받아들고요, 정말 짠했습니다. 이 더운데 저 길에서 장사하시면서 아들 같은 목사, 그래도 목사님 봤다고 뛰어오셔가지고 그걸 싹 지워주시고 가시더라고요. 야, 막 힘이 나요. 힘이. 이렇게 귀한 교회, 부민교회, 이 성도님들을 이렇게 함께 하나님 나라 세워가라고 붙여주셨구나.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옆에 분들 때로 나와 생각이 다르고 때로 좀 언짢은 일도 있고 해도 여러분, 이분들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혼자 여기 교회 지키고 있다 생각해 보시라고요. 교회에 여러분 교인들이 이만큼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7,000명의 동역자들 내가 준비해놨다. 너 혼자 아니다. 엘리야가 그걸 탁 보고는 일어나서 다시 사명지로 나아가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냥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뭐 구역 모임하고 기관 가야 되냐, 나는 안 간다, 나는 그런 스타일 아니다, 이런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우리는 함께 한 하나님 섬겨야 되고, 함께 예배드려야 되고, 함께 아픔을 나눠야 되고, 함께 기쁨을 나눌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 로마서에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랬어요. 그게 하나님이 제정하신 원리입니다. 오늘 잠시 후에 이제 구역별로 모이셔가지고 예배는 방금 드렸으니까 모이셔서 그동안 몇 달 동안 어떻게 사셨는지 근황을 좀 나눠보십시오. 그리고 혹 나는 몰랐는데 병 때문에 힘든 분이 계신지, 아니면 사업에 여러 가지 힘든 일들로 기도가 필요한 분들 계신지, 우리 인도자들과 구역장 권찰들이 품고 또 기도하는 시간도 가지시고 서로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방학이라서 몰랐는데 새 가족이 오셔서 우리 교회 구역 식구인데 내가 몰랐어요. 그럼 또 소개도 하고 서로 소개도 하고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야, 내가 참 교회 잘 왔구나, 부민교회가 이렇게 따뜻한 곳이구나, 이런 우리 교회가 7,000명은 안 되지만 7,000인의 동역자 같은 귀한 분들을 이렇게 내가 예수 잘 믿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셨구나. 여러분, 이 귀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는 구역 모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